기도합시다. 하느님, 성가정을 통하여 참된 삶의 모범을 보여주시니 저희가 성가정의 성덕과 사랑을 본받아 하느님의 집에서 끝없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말씀 전례가 시작됩니다.
집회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자녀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권리를 보장하셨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죄를 용서받는다. 제 어머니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보물을 쌓는 이와 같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자녀들에게서 기쁨을 얻고 그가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장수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는 제 어머니를 편안하게 한다. 얘야, 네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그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네 힘을 다하여라. 아버지에 대한 효행은 잊히지 않으니 네 죄를 상쇄할 여지를 마련해 주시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네 손으로 벌어 네가 먹으리니 너는 행복하여라. 너는 복을 받으리라. 너희 집 안방에 있는 아내는 풍성한 포도나무 같고 너희 밥상에 둘러앉은 아들들은 올리브나무 햇순 같구나. 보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렇듯 복을 받으리라. 주님은 시온에서 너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너는 한평생 모든 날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리라.
사도 바오로의 콜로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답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동정과 호의와 겸손과 온유와 인내를 입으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참아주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어주는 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또한 한 몸 안에서 이 평화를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에 풍성히 머무르게 하십시오. 지혜를 다하여 서로 가르치고 타이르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느님께 시편과 찬미가와 연가를 불러드리십시오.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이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서 그분을 통하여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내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주님 안에 사는 사람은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남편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마십시오. 자녀 여러분, 무슨 일에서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자녀들을 들볶지 마십시오. 그러다가 그들의 길을 꺾고 맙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일어서서 복음환호송을 노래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평화가 너희 마음을 다스리게 하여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에 풍성히 머무르게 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박사들이 돌아간 뒤 꿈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내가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헤로데가 죽자 꿈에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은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아르켈라우스가 아버지 헤로데를 이어 유다를 다스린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였다. 그러다가 꿈의 지시를 받고 갈릴리아 지방으로 떠나 나자렛이라고 하는 고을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이로써 예언자를 통하여 그는 나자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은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입니다. 19세기 말부터 진행된 유럽의 산업혁명의 여파로 가정의 가치가 훼손되고 당시 많은 가정이 해체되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교회는 1921년 가정의 중요성을 일깨우기 위해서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을 제정합니다. 이런 뜻깊은 날을 맞아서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을 거울 삼아서 가정의 소중함을 우리가 되새기고 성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지 하는 점에 대해서 잠시 성찰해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자 동방의 박사들이 경배하고 돌아갑니다. 그런 다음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납니다. 여기서 천사는 하느님의 뜻을 인간에게 전해주는 메신저 역할을 하고, 보통 꿈은 하느님의 뜻을 알려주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헤로데가 아기를 없애려고 하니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얼른 이집트로 피신하라 고 일러줍니다. 그러자 요셉은 자고 우면하지 않습니다. 즉시 일어나 밤길을 나섭니다. 요셉에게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는 단지 돌봐주어야 할 아무나가 아닙니다. 함께 울고 웃으며 슬픔과 기쁨을 나누는 어찌 보면 공기처럼 소중한 가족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머나먼 이집트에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지냅니다. 그러다가 헤로데가 죽자 주님의 천사가 다시 요셉의 꿈에 나타나가지고 이젠 그만 이스라엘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요셉은 다시 몸에 익은 듯이 가족을 데리고 갈릴레아 나자렛 고을에 가서 자리를 잡고 삽니다. 요셉에게 가족은 자신의 운명이자 모든 것입니다. 아무리 온갖 시련과 위험이 닥쳐도 요셉과 그들 사이의 유대를 물리적으로 단절시킬 수 없습니다. 이처럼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은 서로가 서로에게 울타리가 되어주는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소중한 운명 공동체입니다.
이렇듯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감히 물리적인 시간과 공간 또 가족 사이를 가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지우려 해도 가족이라는 흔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가족이라는 인호를 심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983년 6월 30일부터 그해 11월 14일까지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시에 KBS 1TV에서 이산가족을 찾습니다 라는 특별 생방송을 이렇게 무려 433시간 동안 방영합니다. 당시 전 세계의 전쟁의 상처와 평화의 소중함은 물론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 줍니다. 그때 온 국민을 울린 제주도의 그 허씨 남매의 그 재장면 있습니다. 그것을 잠시 보겠습니다. 예, 30년 세월이 흘렀는데 저도 이 장면을 보면서 30년 만에 처음 봤는데 그 여동생이 오빠에게 즉시 압니다. 오빠다, 오빠다. 그러니까 이 어떤 그런 물리적인 시간을 이 가족 안에 갈라놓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도대체 가족이 무엇일까요? 우선 쉽게 가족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누구나가 아닙니다. 서로 어디서 무엇을 하든 몸과 마음으로 기억되는 존재입니다. 사실 가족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다양한 정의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족은 자신의 의지가 아닌 하느님의 섭리로 맺어진 인연이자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사랑과 친교를 체험하는 작은 교회입니다. 작은 교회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 가족 안에 하느님이 현존해 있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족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함부로 얼룩지게 하거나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서로에게 사랑과 위로의 울타리가 되어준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을 본받아 출생하는 순간부터 생을 마치는 그날까지 서로 기쁨과 행복, 슬픔과 고통을 함께 나누어주며 걸어가야 하는 그런 공동체, 이게 바로 가족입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이를 위해서 금번 한 주 우리가 이 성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다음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싶습니다. 첫째, 금번 한 주는 가급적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떠올리며 주님 안에서 서로의 짐을 나눠진다는 마음으로 가족 기도를 바치도록 합시다. 그리고 특별히 기도가 필요한 이가 있다면 매듭을 푸시는 성모님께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도록 합시다. 기도는 서로를 신뢰하고 유대를 깊게 해줍니다. 또한 고통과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매우 강력한 힘이자 위로입니다. 그리고 둘째, 사랑한다는 그것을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말로 표현하도록 합시다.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표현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자주 사랑과 위로의 말을 전할 때 우리의 공동체, 가족 공동체는 사랑의 작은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주님 뜻에 맞는 성가정을 이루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잠시 복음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